친구야, 집으로 가자. 집으로 가자니까?
안 떨어져?
응. 힘이 엄청 세네.
어, 저기 날아간다, 종인아. 저 뒤에 봐봐.
오! 흰다리네, 흰다리. 꺼낼 수가 없어.
안 놔줘? 휴지를? 여기다가 그럼 휴지 채로 갖다 놔봐. 나무 쪽에.
채로 놓으면 얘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. 안 돼. 물 것 같아. 조심스럽게.
집게 있는 쪽은 너가 너를 물지도 모르니까 그 뒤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도 확 떼봐, 휴지를. 안 돼?
어, 그럼 이거 부러져.
아, 그래?
다리를 살짝 살짝 빼야 돼. 살짝 살짝. 아니, 집으로 가자. 이놈아, 집으로 가자. 휴지에 붙지 말고. 집 마음에 드냐? 이 엄청 바람이 불어.
응.
그런 테니까 나무에 올라가자. 왜 이렇게 써? 아니, 아니야. 갈 수 있어. 가면 더 불편하지 않고 좋을 거야.
오, 오, 멋지.
아, 아, 붙었어. 안 돼!
어, 붙었어?
안 돼, 안 돼, 아니, 아니, 나. 아, 물 뻔했어.
옳지. 놔줘, 놔줘. 오, 오, 종이 멋지다.
아, 물 뻔. 진짜 물 뻔이야.
어,
나무를 잘 올라가네.
어.
자연이니까 더 좋나 봐.
자연이라 더 좋겠지? 안녕, 잘 살렴.